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단호박을 심었습니다. 이거 일부러 심으려고 심은 게 아니고 여기 들깨를 심으려다가 이제 호박모가 올해 많이 남아가지고 그냥 한번 심어보자고 심어봤는데, 호박모 남았을 때 빨리 심었으면 되는데 하는 일이 많으니까 늦게서 심었습니다. 이게 6월 달에 뭐 한 40일 정도 늦게 심었는데, 지금 제가 이제 넝쿨이 이제 어느 정도 좀 사그러지길래 한번 돌아다녀 봤더니 호박도 별로 열린 것도 없고 몇 개 보이길래 지금 몇 개를 따왔습니다. 따왔는데 이제 지금 뭐 100% 익은 거는 아니고 지금 한 70%, 한 그 정도 익어서 이제 꼭지가 이렇게 이제 파랬던 것이 노랗게 이렇게 이제 변하고 그러는데, 요거는 이제 한 고랑은 이제 아지지만 골드를 심고 여기 한 줄은 이제 보우짱 단호박을 심었는데, 왜 지금 이게 호박이 안 열렸냐면 이제 늦게 심어 가지고 넝쿨 막 벗어서 호박 열릴 때 장마 기간이 계속 비가 오니까 이제 수정이 잘 안 돼서 호박이 이제 잘 열리지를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 호박모가 나이를 먹어 가지고 이만큼 넝쿨 벗은 거를 이제 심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진딧물도 빨리 끼고, 그리고 호박은 늦게 심게 되면 반드시 바이러스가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파리가 이게 이렇게 이제 파래지는 이렇게 다 노랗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호박이 열리게 되면 호박이 이렇게 여기가 이제 매끄럽게 열리지를 않고 이렇게 뿔쑥뿔쑥뿔쑥 도깨비방맹이 마냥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호박은 꼭 4월, 이 단호박은 특히 4월 달에 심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6월 달에 심는 바람에 이제 이렇게 호박이 돼가지고 이제 말씀드리는 건 내년부터는 호박 심으실 때 꼭 4월 말이나 5월 초에는 심으셔야 이제 진딧물 없을 때 호박이 넝쿨 쭉쭉 뻗어서 장마 전에 열려야 이제 호박이 좀 많이 열리게 되고, 또 호박, 이 단호박 같은 건 추위에 좀 강해가지고 이제 더 일반 호박보다는 또 틀리고 그럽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이게 보우짱, 이제 보우짱이 넝쿨 여기다 심었다 열려 온 건데, 이런 건 이제 보우짱인데 여기 말고 딴 데 이제 보우짱 이제 심었는데 거기는 그래도 그런 대로 이제 일찍 심어가지고 조금 여기보다는 나은데, 이제 내년에는 여기다 이제 단호박을 이제 한 줄 심을지 안 심을지는 모르겠지만 내년에는 좀 일찍 심어서 호박 좀 잘 열리는 모습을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지지만 골드는 넝쿨을 벗는 단호박인데 호박이 굉장히 커도 맛이 좋아가지고 아주 내년에는 잘 열리고 예쁜 이제 모습을 다시 이제 호박을 보여드리고, 이 보우짱은 이제 호박은 좀 작더라도 많이 열리고 이제 가능하면은 이렇게 하우스나 지주를 해서 올리게 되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2, 3일 내로 그 보우짱 심은 데 단호박이 거기 가봐가지고 호박이 좀 잘 지금 다 익었을 텐데 썩지 않고 있으면 이제 많이 따게 되면 제가 이제 영상으로다가 이제 다음은 몇 장이라도 판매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많이 심은 것도 아니고 그냥 호박무가 남아서 아까워서 이렇게 심어봤더니 역시 예상했던 대로 바이러스 걸리고 또 장마 기간이라 열리지도 않고, 그래서 이게 지금 넝쿨 이제 다 사그러져 가지고 뭐 지금부터 열려도 이렇게 이 바이러스기가 있어 가지고 호박이 예쁘게 못 열리고 그냥 도깨비 방면이만 열려가지고 이거는 그냥 몇 개 열려도 그냥 집에서나 먹을까 판매도 못 하는 거고, 내년부터는 호박을 꼭 제때 정식기에 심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단호박은 꼭 멀칭을 하고 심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단호박은 거름기가 무지 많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거름을 많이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호박 계통은 가능하면 맷돌호박도 그렇고 단호박도 그렇고 평밭보다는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비가 왔을 때 물이 고이지 않고 배수가 잘 되는 그런 데다 심어야 호박이 썩지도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호박 심으실 때 맷돌호박 같은 건 특히 경사가 싹 된 데다 심으시면 썩지도 않고 굉장히 좋고, 단호박도 물론 일찍 따니까 장마 전에 대개 따는 건데 이 단호박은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도 가능하면은 이게 물이 고여 있는 것보다는, 여기도 지금 그나마 멀칭도 안 하고 그냥 심었어도 여기만 멀칭 조금 했지 여기는 안 하고 심었는데 여기도 근데 그나마 이렇게 좀 죽지 않고 살아 있는 것이 여기가 빛이 약간 경사져 가지고 그렇게 비가 많이 왔는데 넝쿨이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꼭 그런 것도 한번 참고로 하시면 내년 농사 짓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